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경륜 경주 제삼십오 회차 둘째 날 토요 경주입니다. 선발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오성균 선수가 책임 선두로 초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대열 중반에 있던 오 번 배석현 선수가 일찍이 외선으로 빠져나와 대열 앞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선두 여전히 사 번 오성균 선수, 흰색 유니폼의 일 번 박성순, 이어서 이 번 고재필 선수도 대열 외선 타면서 탐색전에 가세합니다. 이 번 고재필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 따라가는 칠 번 백장문 선수, 더욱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이 번 고재필, 이 번 고재필 선수가 선두 자리 겨냥하고 있습니다. 이 번 고재필 선수 지구력 있는 승부가 강점인 선수인데요. 어제 금요 경주에서도 긴 거리 승부로 이 위 입상했습니다. 현재 대열 선두에 있는 이 번 고재필, 바깥쪽으로 사 번 오성균 선수 탐색전 펼치다가 대열 두 번째로 들어섰습니다. 사 번 오성균 선수 어제 마크 전법으로 삼 위 입상 지켜냈고, 현재 대열은 이 번, 사 번, 칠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를 지나 삼 코너 향해 갑니다. 대열 여섯 번째에서 레이스 펼치는 일 번 박성순 선수가 어제 저측의 승부로 우승을 기록했습니다. 힘있는 승부 이어가고 있는 일 번 박성순 선수 대열 여섯 번째 자리 고수하고 있습니다. 선두의 도원 주로 벗어났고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대열 다섯 번째에 있는 오 번 배석현 선수 어제 선행 승부로 이 위 입상 가져갔습니다. 일곱 명의 선수들이 이 코너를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오는 오 번 배석현. 트랙 바깥쪽에서 속도 올려내는 오 번 배석현 선수입니다. 선두로 나서는 오 번 배석현, 뒤쪽으로 일 번 박성순 선수의 마크. 오 번 배석현 선수가 한 바퀴 승부에 나섰습니다. 선행 승부 펼치고 있는 오 번 배석현, 뒤쪽으로 마크 일 번 박성순, 바깥쪽으로 삼 번 이정훈 선수가 속도 올려냅니다. 오 번, 일 번 뒤쪽에서 삼 번, 이 번 선수의 접전, 오 번 배석현 선수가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. 바깥쪽으로 초입 노리는 일 번 박성순, 일 번, 오 번, 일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. 일 번 박성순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고 오 번, 이 번 선수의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광명 제이 경주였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